오늘 춘천에서는 건물 외벽 조명 공사를 위해 작업 인부를 싣고 올라가던 장비가 갑자기 부러져 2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사고를 일으킨 장비는 안전점검을 위한 규정이 아예 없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공 작업 장비인 스카이가 건물 외벽에 처박혔습니다. 인부들이 타고 있던 바구니는 엉망으로 부서졌습니다. 오늘 오전 1시 46분쯤 춘천시 삼천동 베어스타운에서 조명 작업을 하기 위해 올려지던 45m 길이의 붐대가 갑자기 끊어졌습니다. 고공 작업 장비의 붐대가 끊어지면서 바구니에 타고 있던 인부 2명이 수미터 아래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55살 이모 씨가 현장에서 숨졌고 42살 유모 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거기 그냥 뚝 부러지니까 어떻게 수술 그것도 없죠. 뭐 그냥 뚝 부러지니까 이렇게 팡 하고 났죠.
소리가 뭐 어떤 식으로 났죠?
사고 차량은 지난 2007년 출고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수 차량은 6개월마다 한 번씩 안전 점검을 받지만 차량 위에 올려진 고공 작업 장비인 스카이는 별다른 안전 점검을 받지 않았습니다. 점검 규정 자체가 아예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와서 구리스 이런 것만 주고 왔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게 안전한지 이런 안전점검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아예.
예, 예. 예. 그런 거는 이제 없어요. 규제사항.
경찰은 차량 운전자 47살 윤모 씨를 상대로 부러진 붐대의 균열 원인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솜.